이 새끼가 안 내려오면 국민들이 일어서서 어? 이양 씨발 한번 깜빵 가는 거 대책이 이 새끼 모가지 끌고 갖고 새끼줄로 엮어갖고 모가지 그냥 다 건져갖고 확 잡아 당겼으면 좋겠어.
이분 보셨죠?
응.
문형배 님이고요.
응.
지금 이제 대한민국 헌법 재판관
응.
이분하고 이재명 대표 이 두 사람의 관계 어떤 이제 점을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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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의 관계?
예.
이미 이건 점이 아니라 보도가 됐잖아.
네.
응?
근데 이제 부인을 하고 있으니까
추미. 야, 둘 다 똑같은 놈들인데 뭘 부인을 하니?
그래서 한번 점 한번 봐주십시오.
생년월일 알아?
예. 문형배 1965년
하, 이거냐? 똑같은 놈들이네. 응.
2월 2일.
양령이지?
이거 정확한 건 잘 모르겠어요.
응.
예. 이재명 대표는 생략하겠습니다.
어.
그리고 이 사람이 좀 어떤 사람인지도 궁금합니다, 선생님. 정체.
정체?
예. 타고 나온 천성이라든지.
천성? 어?
예.
<laughs> 근데 이거 들었는데 <laughs> 나 이 얘기 해도 돼 말아.
해주세요.
간신 밑보지 같은 놈.
아,
간신배, 간신배. 딱 그래. <laughs> 네? 간신배 같은 놈이다 그래. 어?
네.
아유 진짜 이 집 조상이 좀 의심스럽다 나는.
아,
응? 일단 문씨대주랍니다. 다 을사년하고도 2월 2일이랍니다. 양력이랍니다. 자, 현재 할아버지 할머니 나라의 판사랍니다. 판사 부장판사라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될지 앞날을 일러주시고 밝혀주세요. 할아버지 할머니. 자, 일러주시고 밝혀주시고, 자, 일러주세요. 한 마리 뱀새끼가 용이 될라 하니, 어?
네.
용이 될라 하니, 어? 아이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렇게 얘기가 나오셔.
음.
어? 을사년이랍니다. 할아버지 을사년하고도 2월 2일이랍니다. 다 문지대주랍니다. 할아버지. 자, 일러주세요. 일러주시고 가르쳐주시고. 다 그전에는 좋았지 그래. 근데 지금에 와서 쥐띠에 맞받치는 형국이고, 응? 이 사람은 을사년이면 흰뱀이란 말이야. 응? 흰뱀이 초록뱀을 이길 수가